어, 반갑습니다. 어, 그동안 우리가 교과서나 기출문제 푸느라고 머리가 좀 아팠었는데, 아, 오늘 이 시간부터는 아, 가벼운 문학 작품을 읽으면서 함께 여러 가지 어, 생각을 주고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쌤이 늘 얘기하지만 어떤 수능 기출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 가지 정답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글을 읽기 패턴이라면 문학 작품 같은 경우는 각 장면 그리고 각 문장에 따라서 각자가 받아들이는 게 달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해진 정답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훨씬 더 마음의 부담감을 내려놓으시고 어, 나라면 어떤 감정을 느꼈을지 그리고 나는 이 분야에 대해서 이 주제에 대해서 이 파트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자신 생각을 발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친구들의 의견을 어, 좀 잘 수렴해 가지고 어떤 자신의 perspective나 어떤 어떤 시야, 관점 이런 걸 조금 확장했으면 하는 게 쌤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Wonder라는 책의 첫 번째 페이지를 쌤이 가져왔습니다. 어, 어렵지 않은 페이지고요. 이 페이지는 이제 그 주인공인 어거스트, 어기가 어, 안면 기형 장애로 홈스쿨링만 하다가 처음으로 학교 들어가게 되는 그런 장면에서 자기에 대한 자기 이야기를 하는 파트입니다. 그래서 부제는 ordinary, 평범한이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쌤은 오늘 텍스트 읽으면서 여러분이 과연 나는 평범한가, 평범하지 않는가, 평범해 보이고 싶은가, 평범해 보이고 싶지 않은가 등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확장이 된다면 과연 평범함이라는 거에 대한 기준은 무엇일까 정도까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 의견을 나눠봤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기 관점이야. 자, 그러니까 주인공 일 인칭 관점입니다. 그래서 여기 I는 다 어, 이 소설의 주인공인 어기, 어거스트입니다. 자, 읽어보도록 할게요. 나는 알고 있어. 당연히 접속사 that이 생략됐겠죠? 자, 뭘 알고 있습니까? I'm not an ordinary ten-year-old kid. 본인 얘기하고 있죠. 나는 평범한 열 살짜리 꼬마가 아니라는 걸 알고 있어. I mean, 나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분명히 나는 do ordinary things. 자, 나는 평범한 것들을 해. 그게 뭐냐면 다른 열 살짜리 꼬마들처럼 아이스크림도 먹고 ride my bike. 나 자전거 타. 나 공놀이도 자주 해. I have an Xbox. 엑스박스는 뭐 여러분 알고 있는 플레이스테이션. 플스 같은 정도가 되겠죠? 게임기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하는 모든 행동들은 다 뭐다? 여느 열 살짜리 꼬마와 다를 바가 없는 ordinary 하다는 얘기 하고 있죠. 근데 첫 번째 문장 뭐였어? 나는 not an ordinary ten-year-old kid라고 하고 있죠. 그에 대한 이유가 뒤에 나올 겁니다. Stuff like that. 여기까지가 주어일 것 같아요. Stuff는 thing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stuff like that. 내가 위에서 열거한 것들은, 그죠? 위에 말한 이런 평범한 것들, 이런 것들은 makes me ordinary. 나를 평범한 소년으로 만들어. 그치? 다른 소년들도 다 하고 있으니까. I guess. 어. 자, 그리고 I feel ordinary inside. 뭡니까? 나는 뭐다? 아, 여기는 보어가 되겠네요. 이 형식이니까.
자, 나는 내적으로 보면 나는 속으로 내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정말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야. 본인 스스로는. 그러나 I know, 나는 알고 있다. 뭘 알고 있겠어? 당연히 여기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됐겠죠. 뭘 알고 있냐면 ordinary kids, 평범한 아이들은 don't make other ordinary kids run away. 여기까지가 오형식 문장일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여기서 끊어가지고 다시 이제 분사 구문이 나오는 이런 패턴일 것 같은데요. 평범한 소년들은 다른 평범한 아이들이 뭐하게 만들지 않는다? 도망가게 만들지 않는다. 뭐하며 도망가는 거야? Screaming, 소리치면서. In playground, 운동장에서 평범한 아이들라면 다른 평범한 아이들을 놀라가지고 screaming 하면서 run away 하게 만들지 않을 것이다. 자, 즉 뭐야? 외형적인 모습에서 이 어기라는 친구는 안면 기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playground, 놀이터나 운동장 가면 친구들이 보고 놀라서 비명치고 돌아가겠지. 그런 걸 볼 때 나는 아, I'm not ordinary구나 라고 느낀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I know 또 되시겠죠. 뭘 알고 있냐면 ordinary kids는 don't get stared, 수동태입니다. 여러분, 수동태에서 뭐야? 비동사 대신 쓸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don't get stared, 그러니까 수동태인데 자, 이거를 일반 동사 취급해가지고 don't을 쓰지만 또 의미적으로 봤을 때는 수동까지 합친 이런 패턴도 쓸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문법 시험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자, stare 하면 쳐다보다, 응시하다야. 쳐다보다. 빤히 쳐다보다 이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수동을 의미로 해석하셔야겠죠. 평범한 아이들이라면 don't get stared at wherever they go. 그들이 어디를 가든 간에 뭐 하지 않는다. 다른, 다른 사람들을 하여금 자신을 쳐다보게끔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여기는 뭐겠어? 어디 갈 때마다 주목을 받겠지. 그런, 그러니까 나는 inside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나는 ordinary person인데 어, other people들이 나를 뭐야? Look at me 할 때, 그리고 그들이 surprise 해가지고 run away 할 때 보면 아, 나는 I'm not ordinary 하구나 라고 얘가 느껴버린다는 거죠. 이 마음 알겠죠? 굉장히 마음이 아프죠. 자, 다음 문장입니다. 만약에 내가 뭘 찾게 돼? Magic lamp, 마술, 요술 램프를 찾게 된다면, 갖게 된다면, 그러면 나는 뭐 할 것이다? 한 가지의 소원이 있다. 근데 그때 나는 뭐 어떤 소원을 빌 거냐면, 대절을 빌겠지. 나는 뭐야? Normal face. 보통의 얼굴을 갖고 해, 갖게 해주세요 라고 나는 소원을 빌 거라고 얘기를 하죠. 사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명확하지 않아. 보통 얼굴이 무엇일지 절대적인 기준이 있을까요? 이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는 내가 magic lamp가 있어가지고 소원을 빌게 된다면 나는 normal face 달라고 소원을 빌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친구가 생각하는, 어기가 생각하는 normal face의 기준이 뭔지 나와 있죠. Normal face는 뭡니까? No one ever noticed at all. 뭐야? 어느 누구도 절대 뭐하지 않는, 주목하지 않는, 쳐다보지 않는 그런 보통의 얼굴 갖게 해달라고 빌고 싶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요것도 무엇이 뭡니까? 사실 가정법이죠. 매주 남프가 없잖아. 현대 사실의 반대를 가정하고 있는 거니까 if 주어, 과거 동사, 그다음에 주어 동사고요. 동사 원형인 가정법 과거의 패턴이 나왔습니다. 다음 문장 가볼게요. 그리고 난 또 어떤 소원을 빌 거냐면 나는 walk down the street. 나는 길거리를 그냥 걸어다니고 싶어. 근데 뭐 하지 않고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지 않는 거죠. Without이니까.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지 않아. 그리고 doing that look away thing. 자, look away 하면 자, 여기서 that은 look away thing을 꾸며주는 지시 형용사 그냥 그러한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Look away는 뭐야? 사실은 눈길을 돌리다죠. 왜? 내가 look했던 거를 away 돌려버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지 않고 그리고 나를 보면서 눈길을 돌려버리는 그런 거 없이 나는 그냥 평범하게 정말로 편한 상태에서 길을 걷고 싶다라는 아주 소박한 소원이 있는 거죠. 우리한테는 소박하고 별거 아닌 거지만 어거스트, 어기한테는 굉장히 something special이고 굉장히 큰 소원이 되겠죠. 자, here is what I think. 내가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the only reason I'm not ordinary가 꾸며주고 있죠. 내가 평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유일한 이유는 뭐다? That 이하인데 어느 누구도 나를 그런 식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이해되죠? 나를 보고 놀라지도 않고 나를 보고 음 평범하네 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내가 어떻게 생각한다? Not ordinary라고 생각하는 유일한 이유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뭡니까? 내적으로는 내적으로는 자기는 ordinary라고 했지만 그 친구의 뭡니까? Appearance, 약간의 unique, 독특한 외모 때문에 이 친구는 not ordinary라고 생각을 하는 거겠죠. 자, 가보겠습니다. 그러나 I am 자, 여기는 be used to 이게 동사입니다. Be used to 뭡니까? 뭐뭐에 익숙해지다죠. 그리고 kind of, sort of 이런 거 되게 우리 캐주얼하게 많이 쓰죠. 나 어느 정도는 익숙해졌어. How I look by now. By now는 이제 이제 내가 어떻게 보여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익숙해졌다. 많이 당했으니까. I know, 난 알고 있어. How to pretend. Pretend 뭐야? 뭐뭐인 척 하는 거죠. 어떤 척을 하는 거야? 그렇지. I don't see the faces people make. 뭐야? 사람들이 나를 보고 만들어내는 뭐야? 그 표정들이겠지. 놀랍고 당황스러워하고 겁에 질린 그 표정들을 내가 뭐야? 보지 않은 척 하는 건 법을 이제는 알게 되었다라는 거죠. 자, we have all gotten pretty good. 갑자기 우리로 바뀌네요. 그게 누군지 살펴볼게요. 우리는 굉장히 잘해. That sort of thing. 그런 일. 아까 그런 일은 뭐겠어? 그렇지. 이런 거겠죠.
How to pretend don't see the faces people make. 이게 바로 at that sort of things를 받겠죠. 나는 자, be good at 뭐뭐에 잘한다는 뜻하고 that sort of thing은 이걸 받겠네요. 자, 우리는 누구야? 나, 그리고 우리 엄마, 우리 아빠, 그리고 Via. Via 누구냐면 누나거든요. 어게인 누나입니다. 즉 우리 가족은 이제 사람들이 날 보고 짓는 그 이상한 어떤 faces를 보지 않은 척하는 방법을 아주 능숙하게 잘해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자, I take that back. 이것도 회화에서 자주 쓰이는 표현인데요. Take that back 하면은 내가 앞에서 말했던 거 취소하는 거야. 나 막 그 말 취소할래. 이거는 일상 우리 conversation 자주 쓰거든요. 어쨌든 아, 맞다 맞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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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런 표현 있죠. 뭐야? I take that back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우리 가족 모두가 잘한다고 했지만 사실 누나인 비아는 뭐야? Not so good at it. 그렇게 잘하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get annoyed. 그죠? 여기 다시 수동의 느낌 들죠? 자, 짜증을 내. 뭐 할 때? 사람들이 do something rude. 뭡니까? 뭔가 무례한, 무례한 행동을 나에게 하거나 누나에게 하면, 우리 가족이 하면 뭐 한다? 굉장히 직접적으로 짜증을 표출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like one time, 한 번은 자, 운동장에서 some older kids, 나보다 나이 많은 형들이 뭐 했어? made some noises. 자, 소란, 소음을 피웠어. 이 소음 뭐겠어? 어기를 놀리거나 어기 보고 놀랐다 noises가 되겠죠. I don't even know that, know what the noises were exactly. 나는 그때 자, what the noises were exactly까지가 이 don't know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되겠죠. 그 소음이 정확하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나 몰랐어. 왜냐면 나는 그때 못 들었거든. 나 혼자서는. 그러나 내 누나 비아는 heard, 들었고 그냥 뭐 했다? Started yelling. 소리쳤지. 누구에게? 그 날 보고 noises를 만들었던 아이들에게 소리를 질러버렸어. 직접적으로 공격을 하는 거죠. 왜? 내 동생을 뭐 하기 위해서? Protect, 지키기 위해서겠지. 자, that is the way she is. 그녀가 어떻게 사람을 대하는 그리고 나에 관련된 문제들을 다루는 방식이다. 근데 나는 그러지 못해. 뭐야? 난 그렇게 맞서가지고 당당하게 싸울 용기가 있진 않아. 라는 어떤 자신의 모습을 또 표현해주고 있네요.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 들죠. 자, 비아는 역시 또 나를 어떻게 보진 않아? 나를 평범하게 쳐다보지 않아. 그녀는 말해. 그녀는 뭐였다고? 그렇다고. 자, says 대시 생략 되겠죠? 그렇다고 뭐겠어? 어, 어기야, 너 평범해. 누나인 나는 남들 아무리 누가 뭐라 해도 난 너가 ordinary boy라고 생각해라고 말은 해. 하지만 내가 느낄 때는 비아 역시 나를 ordinary하게 바라보지는 않는다는 걸 느낀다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여기 또 가정법이 나오죠. 가정법 패턴입니다. 가정법 주어, 과거 동사, 주어 동사 과거형, 동사 나오죠. 가정법 과거, 현재 사실의 반대가 나옵니다.
만약에 내가 진짜 평범했다면 비아 말처럼 그녀는 wouldn't feel like she need to protect me as much. 그렇게 과하게 나를 보호하려고 느끼지 않았을 것이다. 그녀가 나를 과하게 보호한다는 거는 그녀가 아닌 척하지만 그녀도 나를 ordinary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엄마 아빠 역시 don't see me as ordinary either. 엄마 아빠도 나를 사실은 말은 그렇게 하시지만 평범하다고 바라보지 않으시는 것 같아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 오히려 근데 나를 어떻게 봐줘? 청세 이 부분에 제가 감동했거든요. 어떻게? 오히려 뭐야? Extraordinary. 뭡니까? 이거는 비범합니다. 평범하지 않은. 그래서 사실 이건 좋은 뜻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나는 뭐야? Not ordinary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엄마 아빠 나를 어떻게 봐준다? 너는 special한 아이야 라고 생각해 준다는 거죠. 너는 extraordinary 해 라고 오히려 나를 지켜주시는 거죠. 됐습니까? 자, 선생님이 자, 오늘의 문장입니다. 이거는 sentence of the day. 오늘 우리가 읽은 것 중에 쌤이 한 문장을 뽑으라면 쌤이 이 문장을 pick할 것 같아요. I think the only person in the world who realizes how ordinary I am is me 라는 게 쌤이 고른 오늘의 문장입니다. 자, 나는 생각한다. 대신 생각했겠죠. 지구상의 유일한 사람이야. 근데 어떤 유일한 사람이야? 여기까지 꾸며주겠죠? 깨닫고 있어. 내가 얼마나 평범한지를 깨닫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 있다면 그게 뭐다? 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거 되게 곰곰이 생각해 볼 문장입니다. 우리 수업 시간에도 얘기를 많이 나눌 거야, 이거. 자, 여러분도 왜 쌤 이거를 sentence of the day로 뽑았는지 한번 충분히 음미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내 이름은 어거스트야. 어쨌든 간에. By the way, 어쨌든이죠. 나는 describe, 묘사하지 않을 거야. 뭘 묘사하냐? What I look like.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묘사하지 않을 거야. Whatever you are thinking. 너가 어떻게, 무엇을 생각하든지, 무엇을 네가 생각하든지 it is probably worse. 아마도 더 최악일 거니까 라면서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굉장히 평범한 글이에요. 하지만 평범한 내용 속에 평범함과 평범하지 않음, 비범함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그런 화두거리를 던지는 어, 것들이 많기 때문에 쌤이 이걸 골라봤거든요. 자, 해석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이 밑에 어떤 우리 생각 확장하는 어떤 질문들에 대해서는 우리의 각자의 생각들을 수업 시간에 충분히 논의해 보도록 합시다. 고생하셨습니다.